삐가라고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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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Ayanna a 아. a n n a two, a two. a two. a two. a y a 들어왔 Ayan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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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y a two. 들어왔는데, a n t e d 도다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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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
They are n o a j o p e s o v e p You're p 오른쪽 쏘아 있어. Spike planted. 사이트 둘이야 일단 오멘 안 보여. 오멘 여기 조심. 오멘 A 쪽 탈출 하나 있어. 망상아 잠만. 잘못 봤다. 야 그럼 두다 사이트, 두다 사이트, 두다 사이트. 여기 아, 하나 조심. enemy remaining. Oh, I see. I s 한번 I see. I see. I see. I see. I see. I see. I s 했 e 다 이거 좀 봐. One enemy remaining. 이게 마이었이도로 와. 이로 와.

뒤에 포탑 깔아주세요, 킬줬님미드낌 하나. 에 좀만 더. 헤딩 데뷔하다. 오래오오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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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언더에브네, 저안 맞아. 언더에브 안 맞아. 언더에안 맞아. 피닉스. 이 층이 몰라. 이이이이 조심, 쇼 조심. 아이고. 요 시티 뒤에서 있는 거. Last player standing. One enemy remaining. <목소리> 예, 오, 아 너무 아깝다. 아, 까만, 까만. 아 진짜 내가 너무 말려. Enemy spotted. Pirate. 나 이거 몰라? 이거 거 t s g t 이거다 이가다 Let's 이가이나 플랭 플랭킹 게 캡은 가라요. 죽스 오버. 유 사이드들 사이드들 사이드들. 오케이. 원시 이런 지 마세요. Okay. 아, 더 천천히 하자 계속. 님들 A 앞에 농 붙은 거 같은데? 이거 밀면서 A 가시는데? 믿었나? B 안에 하나 있고 A 가자 A 가자 레이나 형이 거 숨어있던가 혼자응 오케이 가리 나온 거 없었지? 네 앞에 열개 가자 저 숨어있는 거봐 여기? 먼저 안. 간... 대리트있 앞에 쇼트 있대 아, 나도, 이크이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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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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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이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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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아